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이 시간에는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문제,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문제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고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종종 그런데 다른 사람의 잘못을 비판적으로 지적하시고 깨닫게 도움을 주셨던 것을 볼 때 1절 말씀은 아무런 비판을 하지 말라라는 가르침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개역개정판에서 비판하다라고 번역된 단어는 끄리노인데 이 동사는 종종 정죄하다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따라서 이 구절을 좀 더 정확하게 해석하면 너희가 정죄받지 않으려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말라, 이런 의미의 문장인 것이죠. 즉 남을 정죄하면, 즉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정죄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읽으면 1절 말씀은 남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한다는 앞서 6장 15절 말씀에서 살펴본 주기도문의 가르침과 일치하는 것이죠. 본문은 사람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그 심판의 자리, 최종적인 심판의 자리에 앉아서 마치 자기가 저 사람은 구원받지 못할 자, 저 사람은 죄인 이렇게 판단하듯이 그렇게 정죄하는 것을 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의 잘못을 고치기 위해서 또 조심스럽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대안을 제시하면서 다른 형제를 잘못을 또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바로잡아주는 그런 것까지 막는 것이 아니라 그런 비판은 예수님께서도 허용하셨고, 예수님도 지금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시는 게 율법에서 왜곡된 잘못된 부분들을 지적하시고 바로잡아주고 계시잖아요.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5절 말씀에서 우선 자신을 점검한 후에 형제의 잘못을 지적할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본문은 자신의 오류는 생각하지 않고 자신이 어떤 판단 기준으로 비판을 하는지 생각해 보지도 않고 왜곡된 자신의 눈에 비친 그런 형제의 잘못만을 비판하는 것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문맥은 비판하지 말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게 해주시는 거죠. 이것은 모든 충고, 즉 정당한 비평까지도 다 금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기준으로 먼저 자신에게 공평하게 한번 적용해서 교훈을 삼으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 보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로 남을 비판할 때 사용하는 그 비판의 잣대로 결국은 너 자신이 그렇게 비판을 받게 될 것이다. 자신에게 적용되는 그 잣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남을 비판할 때 나 자신을 비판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 동일한 기준으로 비판해야 합니다. 그러한 비판을 받기 원하지 않으면서 자신은 그렇게 그런 기준으로 비판받지 않기를 원하면서 다른 사람을 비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다른 사람의 허물이 보였으면 마치 거울을 보듯이 나에게는 이런 잘못이 없는가? 나는 이렇게 고칠 부분이 없는가? 오히려 자신의 모습을 바로잡는 기회로 삼으라는 의도가 또 담겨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다른 사람에 관하여 어떤 의견을 가지는 것 자체가 금지되지 않았음은 두 구절 요한복음 7장 24절에 공의롭게 판단하라라는 예수님의 말씀과 또 고린도전서 5장 12절에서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을 판단하라는 바울의 가르침에서 우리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거나 또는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랍비 문헌에서는 진주는 지혜나 값진 것을, 그런 값진 가르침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비판에 관하여서 가르치는 문맥상 거룩한 것, 또 진주는 건설적인 비판, 건설적인 비평이나 권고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판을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은 상대방이 비판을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인지를 보고 해야 된다는 거죠.
들을 귀가 없는 사람은 오히려 그 비판을 듣고 앙심을 품게 될 것이며 우리를 찢어 상하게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 23장 9절 말씀에도 이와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한편 돼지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자들, 이방인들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6절 말씀은 이방인들, 즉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을 율법이나 지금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지금 산상설교 이것으로 그 이방인들을 비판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들은 받아들일 수도 없고 받아들일 준비도 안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 같은 경우는 배교자 또는 악한 자 또는 박해자를 가리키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본다면 이 본문은 두 가지, 돼지와 이방인과 또는 배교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자, 예수님을 떠난 자, 또는 그 예수 믿는 자를, 예수님을 따른 자를 박해하는 자로 볼 때 그들에게 이 진리의 말씀으로 그들을 깨우치려고 한들 그들은 알아듣지 못하고 돼지가 진주 보듯 할 것이다. 오히려 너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너희를 죽이려고 할 것이다. 너희를 찢으려고 할 것이다. 그래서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자에게만 비판하고 충고할 것을 이야기해 주신 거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 산상설교 중에 비판에 관한 윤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판받고 싶지 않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는 그 비판으로 곧 내가 정죄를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세우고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그런 건전한 비판이 아니라면 비판하지 말아야 됩니다. 특별히 불만을, 공동체에 어떤 불만을 제기하거나 다른 사람을 핀잔하거나 탓하는 사람인데, 사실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해서는 저는 두 가지 경우인데, 이미 엎질러진 물, 돌이킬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핀잔하고 탓해봤자 서로 기분만 나쁜 거죠. 그럴 거면 하지 말라는 거고, 또 한 가지는 다른 사람을 세워주기 위한 그런 비판이 아니라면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저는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해 주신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대안을 가지고 대안이 없이 비판하고 불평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공동체에 자신의 어떤 건전한 더 좋은 대안이 있다면 비판을 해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도 오늘 말씀을 생각할 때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또 자신을 세우는 그런 기준인가? 그런 비판인가? 또 나뿐만 아니라 이 말을 상대방에게 했을 때 그 사람도 그 사람의 삶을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고 그 사람이 더 성장하고 세워지는, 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그런 비판인가를 생각해보고 그렇다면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될 수 있으면 대부분의 비판은 내 기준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 자신의 모습을 사실을 자기가 자기를 잘 알고 있듯이 자기 속에 있는 눈에 있는 들보를 가지고, 눈에 보이는 게 들보잖아요. 그걸 가지고 상대방을 비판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차라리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사실 판단이나 정죄는 하나님의 권한입니다. 최후의 심판, 특히 정죄, 너는 죄인이야. 이것은 하나님의 권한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너는 죄인이야 라고 정죄할 권한이 사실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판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 어떤 사람을 위해 판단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면 그 기준을 가지고 먼저 내 모습을 돌아보고 내 모습을 바로잡는데, 마치 거울을 보듯이 아, 나는 저런 모습은 없을까? 라고 바로잡는데 오히려 그 기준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혹 어떤 사람을 위해 판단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렇게 하고, 또 남을 대하는 태도, 사실은 그 태도에서 다 이미 상대방은 상처를 받고 어려움을 겪죠. 그래서 진정으로 그를 사랑하고 있는지 먼저 점검하고 그러한 태도로, 그를 위하는 태도로, 따뜻한 태도로, 너그러운 태도로 또 판단하고 그를 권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이 바로 빛과 소금으로서 세상에 존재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일 것입니다. 우리는 지혜롭고 겸손하며 넉넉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잘 세워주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시작 창조주 되시며 또 우리의 마지막 심판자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수많은 인생들 가운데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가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디더라도 날마다 조금씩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하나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기보다는 상대방을 있는 모습 그대로 품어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판단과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싶은 그 기준으로 오히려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겸손하고 지혜로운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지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